안녕. 안녕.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오늘은 어, 이걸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찍어보는 건데, 자, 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제 걸 보여줄게요. 저는 이 문어쥐 스킨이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일단 제 월드로 들어가 볼게요. 이건 제 월드고요. 이거, 요건, 이 집은 제가 지었어요. 정말 거짓말 아니고 제가 지었습니다. 제가 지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침대가 하나 있고 여기 책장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이게 이렇게 침대방이 있고요. 뭐 아직 썰렁하잖아요. 얘네들은 제 고양이고요. 아직 썰렁해서 아직 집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은, 아, 원래 있었는데 여기는 온천, 온천이 있고요. 온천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제 텃밭입니다. 제, 제 텃밭 정말 예쁘죠? 네, 그리고 저기에는 제 별장이랑 돼지우리, 또 닭우리, 어, 오리오리. 여기가 뭐가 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네, 여기는 오리가 있어요. 오리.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도 제 고양이고 있고요. 어, 저기 오셀롯이 있네요. 날생선을 주면 오는데 제가 길들일 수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기, oh my god. 제가 죽여버렸네요. 아이고, 나쁜. 그리고 어, 저기가 돼지우리인데요. 탈출을 했네.
네, 여기가 돼지 우리. 아, 어디가 집? 어디가 문이지? 죄송합니다. 아, 여기 있구나. 이게 다 지혜가 지었어요. 여기 돼지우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날아서 보겠습니다. 네, 제 별장이 저기 있네요. 좀 집이랑 별장이랑 멀, 멀리, 멀리 있어가지고 이건 서바이벌이 아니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숲속에서, 그리고 여기는 사다리가 있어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풍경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사냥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저는 사냥, 사냥을 즐겨하기 때문에 양털 먹고, 네, 여기 꽃이 많이 피었네요. 날아서 가겠습니다. 네, 제 집으로. 네, 제 고향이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후, 죽일 뻔했다. 슉, 슉. 그리고 저기에는 저 초록색 집 보이시죠? 여기는 어디냐면 동물 그 아니 작업실인데 작업실이에요. 여기 화분에 제가 씨를 심었는데 아직 안 났네요. 네. 제가 음, 문, 네, 이제 곧 어, 자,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 아니, 여기서 자야겠다. 네, 밤이 되어갑니다. 네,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개들이 지나다닐 수 있는 문이 있는데, 음, 네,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어, 여기 돼지들이 제가 저번에 어, 우리 고양이. 고양이가 너무 귀엽죠? 저는 회색 고양이랑 검은색 고양이랑 어, 노란색 고양이 중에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노란색 고양이가 가장 귀엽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셀롯이 파놨어요. 요 구멍 있죠. 요거. 여기는 오셀롯이 파놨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근, 근데 철창 한번 철창을 세워보겠습니다. 고양이를 한번 가둬볼까요? 잘 안되겠다. 아이고, 제가 아직 마인크래프트는 서툴어가지고 됐다. 음, 블록을. 네, 여기가 저번에 제가 티엔티 터트린 곳이에요. 실수로 터트렸는데 이렇게 됐어요. 다시 채워넣긴 좀 그런데 다시 채워넣겠습니다. 얘들아, 나와. 내 고양이가 저기 있네요. 어이구, 쟤네가 저기 있으면 제가 채울 수가 없어서 그냥 막 채워놓겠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왜 저기 숨어있는지. 나갑시다. 좀 다음에 하는 게 좋겠어요. 좀 탐험을 나갑시다. 아, 그리고 나가서 여기, 여기는, 여기는 제가 디즈니랜드거든요. 디즈니랜드. 멋지죠? 음, 제가 요거 저번에 이게 왜 여기 있을까요? 네, 디즈니랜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지은 게 아니라 맵, 맵을 설치한 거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즈니랜드인데 호텔 같은 느낌이에요. 디즈니랜드 호텔. 그리고 저는 고양이 여기서 두 마리가 있고요. 개는 없어요. 개가 좀 뭐랄까. 올라가면 저도 이게 어떻게 돼 있는지 지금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막 이런 데가 있어요. 이렇게 구경할 수가 있거든요. 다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 들어가면 저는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안 들어가겠습니다. 다락방 같은 곳이에요. 이렇게 문, 여기 사다리가 있네요. 여기가 어디일까요? 네, 올라갈 수가 있네요. 우와, 우와, 정말 저는 여기 한번 처음 와봤어요. 오, 레드카펫. 네, 제가 왕입니다. <laughs> 신기하네요. 여기는 뭘까요? 레드카펫이 쭉 늘어져 있네요. 여기 사다리가 또 있네. 이제 똑같은 곳일 수도 있는데 아닌가? 여기는 어이쿠, 떨어질 것 같아. 씨, 뭐야? 그냥 내려갑시다.
뭔가 무서워요. 아, 아까랑 똑같은 곳이네요. 네, 저쪽으로도 통하는 문이 있고 이쪽도 있고. 이제는 문으로 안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직진을. 네, 다시 분수로 내려왔네요. 지금 밤이 되어가니까 이제 침대를 놓고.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